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수치의 감각을 잃고 자기들의 몸을 방탕에 내맡기고 탐욕을 부리며 모든 더러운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 관해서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처럼 살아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 대부분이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모두 이방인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 들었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된 지 불과 몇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기 이전의 삶의 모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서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자주 경험하고 깨닫는 것은 바로 사람은 잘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용서해주고 기회를 주어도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변에서 변하지 않는 사람들을 자주 경험하게 되면 인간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잘못된 신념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타인에 대한 편견을 가지기 전에 먼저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었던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아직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을 비판하고 비난할 자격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한순간에 가능하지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것은 한순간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훈련을 받아야 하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한순간에 신분 상승을 하게 되었지만 그에 어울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평생을 믿음의 훈련과 순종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버려야 할 이방인의 옷은 바로 허망한 생각으로 사는 삶입니다. 허망하다는 뜻은 허무하다, 공허하다, 무의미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영적 분별력 없이 그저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방인들의 허무한 삶의 태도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돈이 없고 집이 없고 번듯한 직장이 없는 것은 심각하게 여기면서도 믿음이 없는 것은 나중에 고려해도 될 문제로 여깁니다. 세상에서는 육체의 욕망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허망한 삶에 최선을 다하지만 믿음을 실천하는 거룩한 삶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먹고 사는 문제를 가볍게 여기거나 그런 세속적인 삶이 허망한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사는 삶이 허무한 것이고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사는 것이 허망한 삶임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허망한 생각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지와 마음의 완고함입니다. 무지는 말 그대로 지식과 지혜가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바울에게 이런 말을 드려야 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자존심이 크게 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로마 제국의 시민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학문과 문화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그리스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그리스 로마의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이 무지하다, 지혜가 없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스스로 대단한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여겼지만 바울은 그들의 지혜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아는 것이 많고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정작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허무하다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는 것이 많고 실력과 능력을 겸비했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허무하고 무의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지혜와 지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활을 영위할 수 있고 자아실현도 할 수 있고 나름 개인적인 삶의 의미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적인 지혜와 지식도 필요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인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가 필요하고 영적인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사 절입니다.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 욕정을 따라 살았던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한마디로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새롭게 바꾸어야 합니다. 그래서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생각과 돈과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시대정신에 저항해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는 바울의 가르침은 세례 예식을 떠오르게 합니다. 세례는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세상에 대하여는 죽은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대하여 죽는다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 시대정신에 저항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우리가 마음 먹는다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현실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사탄은 나 한 사람 거룩하게 산다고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에서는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못남을 아파하고 후회하기도 하지만 점차 무덤덤해집니다. 그리고 타락은 그렇게 완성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탐욕과 이기심에 대해서 날마다 싸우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사람은 자신의 이기심과 탐욕을 아파할 때 시작됩니다. 사탄은 우리의 양심을 마비시켜 죄에 대해서 우리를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양심을 깨워 죄에 대해서 아파하게 하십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 진심으로 아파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빚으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의 새로운 가치관과 세계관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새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삶의 방식과 마인드가 완전히 바뀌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삶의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는 우리의 결단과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마음과 생각의 변화, 가치관과 세계관의 근본적인 변화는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본질적으로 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는 새 사람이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새 사람이 될 수 있고 새로운 존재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순간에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조금씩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새로운 존재로 변화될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평생에 걸쳐 변화시키고 다듬어 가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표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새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여러분의 삶의 표대로 정하시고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